예, 저는 오늘 제천으로 탐성여행을 나왔습니다. 자, 계곡을 보십시오. 이제 얼음이 풀리고 이제 봄 기운이 완연하죠. 예. 자, 이 앞에 있는 청석 변화석, 예, 제가 대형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변화 좀 보십시오. 자, 근접 촬영. 아, 정말 대단합니다. 아, 이런 석이 보물급이죠. 예. 명석 중에 명석입니다. 예, 파도 없고, 예, 강질의 석에 저렇게 상단면도 수마가, 예, 요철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로 그대로 남아 있으면서, 예, 이렇게 골격이 하나하나 나와 있습니다.